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소 모는 막대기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소 모는 막대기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굉장히 짧습니다. 짧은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금방 읽을 수 있으니까요. 짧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중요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그죠? 또한 이 짧은 글귀 안에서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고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는 줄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볼 때 이 짧기 때문에 우리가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오늘 본문을 좀 보기를 바라는데요. 먼저 짧다라는 것은 첫 번째 명확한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숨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짧지만 명확한 주제를 캐치하고 그 숨은 뜻을 저희들이 발견하는 데 목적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본문 문장이 한 문장으로 되어 있지만 한 가지 표현을 하고 있고 그 한 가지 표현을 두 가지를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제가 유식한 척하면서 이야기하지만 그냥 심플하게 다른 표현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아낫의 아들 삼갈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여기서 하나의 의미가 끝나고요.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이렇게 두 번째 의미가 나오는 거죠. 같은 의미인데 뭘 또 그렇게 나누냐 이렇게 쳐다보실 수도 있는데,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소 모는 막대기가 600명을 쳐서 죽였다라는 그 도구로 사용했다라는 게 강조된 겁니다. 그 두 번째는 그도라는 표현을 쓰면서 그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 되었다, 요러는 표현인 거죠. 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31절에서 유도하고 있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소 모는 막대기라는 표현 뒤에서 잠깐 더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게 뭐냐면 소를 이렇게 몰고 다니는 막대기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농촌에서 사신 분들은 소가 이렇게 갈 때 소가 바른 길로 다른 길로 가면 이렇게 툭툭 치는 막대기 있지 않습니까? 네, 아무도 농촌에서 오신 분이 안 계세요. 네, 저도 서울에서 살았지만 드라마에서 봤는데, 권사님 감사합니다. 한 분 끄덕여 주셔서 제가 힘을 얻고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이 툭툭 치는 막대기가 있어요. 네, 사진을 준비할 걸 그랬습니다. 한 1m 정도 되는 막대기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손 모는 막대기로 이렇게 툭툭 칩니다. 아, 집사님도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제가 보겠습니다. 네, 누구 꾸덕지 이렇게. 그래서 길을 갈 때 이렇게 이쪽으로 가지 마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때 고대 근동 이쪽 이스라엘 지방에는 얼만큼 되냐면 한 2.5m 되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그 기다란 막대기로 머리를 툭툭 쳤나 봐요. 이렇게.
정확하진 않습니다. 제가 아무리 고증을 살펴봐도 그냥 긴 막대기였다라고 하기도 하고요. 사실 1.5m 우리나라 같이 똑같은 막대기였다고도 합니다. 근데 이 막대기로 몇 명을 죽였다고요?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첫 번째 이야기하는 게 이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은 누군데요? 성경에서 여러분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블레셋 사람은 당시 해적이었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해적인데 이 성경에 보면은 열왕기 사무엘 상하를 보면은 블레셋 사람이 나오는데 거기서 그 사람들이 뭘 가지고 있었냐면 철기 무기를 갖고 있었어요. 네, 그 칼이요? 아, 이걸 또 모르세요? 네, 아시는 줄 믿습니다. 칼을 갖고 있었어요. 철로 만든 칼. 스테인레스는 아니고 칼입니다. 철로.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칼이 없었어요. 칼로, 그러니까 철로 만든 칼이 없어, 무기가 없었고 그냥 농기구 정도가 있었어요. 그것도 쇠로 만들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싸움이 안 되는 거죠. 그죠? 막대기로, 이 막대기 좀 뭐 1.5m든 2m든 그 막대기 하나로 중무장한 그 싸움꾼인 해적들을 600명을 때려서 죽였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지금 강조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아낫의 아들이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부정적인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할 수 없는 걸로 지금 얘네들이 무슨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이런 표현입니다. 소 모는 막대기로 600명을 때려 죽인 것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 아낫의 아들인 삼갈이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과하게 표현하면 이 정도 표현이라는 거죠. 네, 성경책 보실 이유가 전혀 없죠. 저를 봐주세요. 네, 요즘 운동해서 살도 많이 뺐습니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 적당하지 않은 것이 일을 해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럼 아낫의 아들 삼갈은 누구입니까? 이 삼갈이라는 표현을요, 성경학자들이 이제 두 가지, 이 아낫의 아들 삼갈을 두 가지를 해석하는데, 첫 번째는 이 사람 이방인이다. 두 번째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사람 이방인화된 유대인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근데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삼갈이라는 사람의 의미가 뭐냐면 고대 헷 족속의 왕 이름이 삼갈이었어요. 그리고 고대 근동지방의 이 누지라는 곳에서 발굴된 문서를 따르면 삼갈은 후리아 사람의 이름이자 후리아 사람들이 숭배하던 태양신 이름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경학자들이 뭘 이야기하냐면 이 사람 아마 후리아 사람이고 후리아 사람인데 가나안 지역에서 온 사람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이 아낫이라는 표현은 다른 분들이 설교를 하셨을 때 여러분 들으셨을 수도 있지만 가나안의 여신입니다. 다산을 상징하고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가나안의 여신이에요. 그러니까 가나안의 여신의 아들 삼갈, 이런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성경에서 다시 한번 31절을 읽으면서 여러분 이상한 뉘앙스를 다시 한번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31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훗 이후에는 아낫의 아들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이 이름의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이라는 것은 부모의 철저한 신앙이 들어가 있어요. 가나안 여신의 아들이다 이런 거는 내가 그 여신에게 아들을 바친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모가 아주 뼛속까지 이방인인 것입니다. 제가 그 딸을 가졌을 때 그 딸 태명 이름이 만복이었어요. 이 만복이라는 이름을 준 이유는 뭐냐면 제가 42살에 이 아이를 가진 걸 알았거든요. 42살에 낳았습니다. 41살에 이 아이를 가진 걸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늙은 거죠. 되게 나이도 든 아빠를 기대할 수도 없고 그 당시 나라도 별로 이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볼 게 없다. 오직 하나님, 만복의 근원인 하나님만 믿어라. 그래서 만복이라고 짓는 거죠. 그렇게 짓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는 표현은 절대 옳지 않아요. 이름만으로도. 그렇죠? 아니 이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냥 그 이름이 뭐 불자 이런데 뭐 이렇게 불자 목사님 이렇진 않지 않나요? 그죠? 이런 표현 안 쓰잖아요. 이 기독교 이름들이 있잖아요. 요셉이, 요한이. 어휴, 이렇게 반응이 없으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 그렇게 이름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지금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이게 맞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메시지를 명확한 주제를 이야기하는 거는 소 모는 막대기도 이 전쟁에서 쓸 말이 안 되는 거고, 이 아낫의 아들 삼갈이라는 사람이 이런 일을 행하고 이렇게 구원자로 불리는 것이 맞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요, 이 3장 31절을 전통적으로 해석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3장 31절에 야, 소 모는 막대기도 하나님 붙들림 받으니까 600명 쳐 죽이더라. 이 이방인화 된 사람들도 하나님의 성령 강하게 임하니까 이스라엘을 구원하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에게 구원 붙들림을 받아서 쓰임받는 귀한 은혜가 있어야 된다. 아멘? 네, 이게 1차적인 의미라는 거죠. 지금 이게 숨은 뜻이라고 이렇게 지금 주로 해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이 내용을 오늘 우리에게 좀 적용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우리가 정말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적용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뭐라고 불리우고 있죠? 지금 우리 자신들을 우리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크리스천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사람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 자리에 예배 드린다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내가 그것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고 요한복음 3장에 나와 있는 우린 거듭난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이 자리에 모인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의 중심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세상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죠. 아멘? 네, 이거 정확하게 이건 여러분 타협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서 거듭나고 온전한 크리스찬으로 온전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이름에 전혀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지금 우리가 적용을 그렇게 가야 됩니다. 지금 이 본문에서 이렇게 되세요. 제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너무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붙들림 받으니까 이렇게 쓰임을 받았는데 오늘 우리는요, 은혜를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안 받으셨습니까? 받았죠? 받았으면 아멘. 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행복하십니까? 정말 내가 그런 삶을 살고 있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그 귀한 은혜와 사랑을 누리시면서 복음 전하시고 이 나라의 비전과 이 교회의 커다란 풍성한 하나님이 부어주실 귀한 은혜와 사랑을 기대하면서 살아가십니까? 왜 대답이 없으세요? 똑같지 않습니까? 역전이 됐어요. 은혜를 받은 백성이죠, 우리는. 근데 지금 우리는요, 소막대기처럼 살아가지 않습니까? 능력의 지팡이인 우리가 지금 소막대기처럼 살아가지 않냐고요. 제 모습을 봤을 때 그런 모습을 많이 느껴져요. 제 모습을. 제가 누굽니까? 목사입니다. 목사. 목사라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목사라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면서 살아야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인데 최소한 그 말씀에 목숨 걸고 나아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건 저를 향한 말이니까 대차게 고개를 끄덕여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요, 제가 짧게 직장 생활을 하고 뭐 이렇게 돈을 좀 벌어보고 그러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 자리로 가면서 야, 이제 나는 돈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일부 제 눈에 보이는 몇몇 안 되는 목사 사역자들이 어떻게 살아가냐면 그 물건 하나를 살려고 그렇게 아웅바둥하고 뭐 사례비 얘기하고 이러면은 막 짜증이 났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후배들한테 그랬습니다. 그럴 거면 당장 그만두고 직장 가. 사회로 나가. 제가 그 말을 했던 거 얼마나 회개한지 모릅니다. 지금 제 삶이 얼마나 지금 제가 얼마나 지저분하게 살고 제가 얼마나 물질적으로 매이고 막 제가 이 말씀을 보는데 딱 저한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너는 하나님의 사자라고 이름 부음 받았으면서 그 인도하심 받고 이렇게 지금 네가 여기까지 나왔는데 네 삶은 소 모는 막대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시냐고요, 여러분. 막 제가 자랑스럽게 얘기하거든요. 10년 넘게 청소년 사역했고요. 청년들도 제가 꽤 사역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신앙은 오늘 아닌가요, 오늘? 오늘 어떻게 살아가는데요? 그 은혜와 사랑들을 누리고 받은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냐는 거죠. 정반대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오늘 이 사사기라는 본문에서 제가 몇 번이나 강조했는데 하나님이 출애굽을 해서 그 백성을 인도하시고 40년 동안 특별교육을 시켜서 그 땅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땅에 들어오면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돼요? 멋있게 살아야죠. 신앙인으로, 능력 있는 사람으로. 근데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요? 계속 실패합니다. 쫓아내라는 가나안 사람 쫓아내지 않고 타협을 합니다. 주님, 철병거가 있습니다. 주님, 그래도 당장은 좀 써먹죠. 주님, 제가 주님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들의 문화를 알아야지 제가 더 열심히 복음 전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들 문화를 막 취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결국은 구렁텅이로 빠져요. 이 계속 사사기의 표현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기셨더라 맡기셨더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게요, 창세기를 기준으로 해서 보셔야 돼요. 창세기에서 어떻게 됩니까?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이랑 떨어진 인생이 되는 겁니다. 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고생하는 겁니다. 그걸 다르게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난 인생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래도 이렇게 살아보니까 내가 좀 어떻게 살아봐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좀 컨트롤해서 신앙생활 잘해가지고 하나님도 영광 돌리고 세상으로도 잘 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내 인생은 쫑나기 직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하나님 찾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고 좀 살만하면 하나님 떠나고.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여기에서 더 한 발자국 들어가면요, 이게 언제 일어난 사건이냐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4장 오늘 본문을 보니까 에훗 후에라는 표현을 씁니다. 4장 1절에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초반 한번 읽어주세요. 4장 1절 시작. 예, 에훗이 죽으니 누가 나왔습니까? 지금 드보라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요, 이게 에훗 시대 이후로 보는 거죠. 최소한 에훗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원한 이후였습니다. 그런데 4장 1절을 보니까 드보라 이제 사건이 나오는데 에훗이 죽으니라고 해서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에훗이 죽은 이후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5장 6절, 사사기 5장 6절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드보라 이전에 삼갈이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삼갈이 이렇게 행했던 시대는 언제 시대냐? 그 사사기의 말씀 가운데 있었던 에훗이란 사람이 태평성대를 열었던, 평안한 시대를 열었던 80년 안에 있었던 사건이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갸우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평안을 주셨잖아요. 에훗으로 인하여서 에글론 왕을 물리쳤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평안을 줬는데 이 지금 날뛰고 있는 블레셋 사람 누굽니까? 이게요, 똑같은 상황이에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사사기 백성들을 이 출애굽 시켜가지고 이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넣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도 평안을 선언하셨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너는 어떻게 살아야 돼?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야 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멋있는 하나님 백성이 될 거야. 왜냐하면 내가 너랑 함께 할 거거든. 그러니까 네가 내 말씀만 잘 지키고 내 백성이 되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줘서 경제적으로 부족함 없게 내가 책임져 줄게. 그 두 번째 뭘 이야기합니까? 대적들 걱정하지 마. 니네들 가기 전에 원래도 내가 왕벌을 보내서 다 쫓아내고 니네들 내가 여호수아 사건들 보지 못하였냐? 해도 멈추고 달도 멈추고 너희들 구원했다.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 의지해서 이겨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문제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요, 오늘 다시 한번 우리한테 돌아와서 우리가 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하는가? 왜 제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는가? 사역자로 살아가지 못하는가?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내 생각으로는 내가 이길 수 없는 문제라고 정의하는 겁니다. 그래 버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들이 마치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를 딱 부딪히고 그 곪아 터지는 게 막 이렇게 보여지면 뭐라고 그러는 줄 아십니까? 아, 하나님, 저를 왜 내버려 두셨어요? 그러니까 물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사람 구해놓으니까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이게 제가 솔직히 말해서 너무 부끄럽지만 제 신앙의 모습을 그냥 쉽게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고 너무나도 부족해도 하나님께서 붙드시면, 여러분이 처음 서두에서 아멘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붙들림 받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 가운데에서 커다란 일을 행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인생인데, 이제는 우리 생각으로 그 limit를 정해놓고 우리 생각으로 하나님의 법을 교묘하게 섞으며 하나님의 능력 없는 삶을 살아가는데 마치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교회의 문제들이 뭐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내 자신을 구원한 은혜보다도 더 큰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믿을수록 뭐가 드러나죠? 내가 얼마나 헛되고 더럽고 추잡한 사람이라는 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 바울 사도가 그랬잖아요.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결국은 마지막에 신앙의 성화를 가고 있는 사람들의 고백이 뭐예요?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밖에 없는 것이지 내가 이룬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잡죠? 우리가 너무 많은 걸 신경 쓰지 않습니까? 저 죄송한데 몇 가지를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가 찔리는 것들입니다. 좋은, 좀 넓고 좋은 집에 사는 제 동기 목사님들을 보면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은혜는 내가 더 많이 받았는데, 차가 조금 더 좋으면요, 오, 이게 조금 이게 잘못됐는데 뭔가. 응? 그 자녀들의 옷이 너무나도 좋은 브랜드 입고 있으면 이게 정말 좀 교육적으로 너무 안 되는 건데, 이건 혹시 이런 데 자존감 찾고 계시지 않으세요? 물질적인 것에. 그리고 내 지금 오늘 처지와 보이지 않는 앞날을 놓고 비교되는 거죠. 지금 제 동기들 중에 담임 목사님으로 나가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제가 자격이 없는데 저 친구는 어떻게 저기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건 아닌데 분명히 뭐 이렇게, 여러분 그런 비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항상 다시 시작해야 되는 곳은 무엇이냐면요, 남이 아니라 내 자신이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아시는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나랑 주님의 관계를 다시 한번 여러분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정말 누군가? 저는 목사가 아니라 원래 소 모는 막대기였다는 겁니다. 저는 거룩한 존재가 아니라 이방인보다 못한 아주 패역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바울이 죄인 중에 괴수다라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 나의 본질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뭐가 커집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그 능력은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폭포수와 같이 내려오는 것이 바로 오늘인 줄 믿습니다. 근데 누구를 보면서 우리 욕하죠? 다른 사람을 보면서 욕을 합니다. 공동체를 보면서 한 소리를 해요. 근데 우리에게 부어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은 그건 다 어디다 팔아먹고 제 입술에는 가득한 불만과 걱정과 부족함만이 계속 뿜어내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어려운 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소 모는 막대기를 들고 600명 앞에 나가는 것이 좋은 길입니까? 편안한 길입니까? 절대 아니에요. 복된 길이죠. 결국에는 복된 길이죠. 근데 우리 현실은요, 절대 복된 길이 아니에요. 이번 한 주간 제가 막 선교관을 막 그 서울에 있는 선교관을 저희 동기들이 다 이잡듯이 막 찾고 막 자리를 찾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아는 저희 동기 목사님이 필리핀 선교를 이제 한 6개월 전에 가셨거든요. 연락이 왔습니다. 같이 일하는 27년 동안 필리핀에서 선교하신 분이 이렇게 병이 걸려서 사모님이랑 이렇게 목사님이랑 아프셔서 국내를 들어와야 되는데 이분들이 무식하게 사역을 한 거예요. 제가 무식하다라는 표현을 써서 정말 죄송하지만 그냥 앞뒤 안 보고 모든 재산 다 팔아서 거기에 아이들한테 다 먹이고 그냥 뭐 이 사역하는데 다 쓰니까 국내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거기서도 들고 갈 돈이 한 푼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국내에 체류할 곳이 없으니까 치료받으러 못 들어가요. 그게 뭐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서 6개월밖에 안 된 이 친구가 그걸 보다 못해서 먼저 가서 얘기를 하고 선교사님이 그 사정을 얘기를 듣고 지금 이제 저희 동기들한테 얘기를 해서 저희 동기들이 그걸 알아보고 뭐 이렇게 하는 과정이 있었거든요. 오늘 아침에 잠깐 통화를 했습니다. 그 친구랑. 이런 쪽으로 문제가 해결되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듣고 얘기하는데 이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자기한테 말씀을 하는 것 같아요. 선교를 가기 전에 너 정말 선교를 갈 거냐? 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죽을 수 있냐? 이 친구가 예 한 거죠. 예 하고 그 길을 갔대요. 그리고 지금 이 일을 도우면서 이 한 달 동안 이 친구한테 하나님 또 말씀하시는 것 같대요. 너 정말 계속 선교할 거냐? 너 네 미래야 이게. 너 근데 계속 이 길 갈 거냐?
뭐 네라고 대답했으니까 거기 있겠죠? 근데 이분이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말은 그렇게 하는데 너무 두렵고 다른 생각이 항상 자기한테 오고 그렇게 갑니다. 아이가, 이 친구가 넷이에요. 넷인데 에어컨을 지금부터 안 트는 연습을 한답니다. 그냥 선풍기로는 너무 더운데도 에어컨을 안 트는 연습을 한대요. 워낙 이 전기료가 비싸서. 복음을 위해서 오늘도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에 들어가지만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소 모는 막대기라고 인식을 하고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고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우리 귀한 동역자들이 이 땅 가운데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안에서 보이는 연약한 모습들, 물론 문제가 해결이 돼야죠. 근데 우리가 먼저 바라보고 채워줘야 될 자리는 무엇이냐면, 우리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날이 가면 갈수록 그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감사와 기쁨밖에 없어요. 가장 우리가 수지 맞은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만난 게 수지 맞은 것 아닙니까? 아는데 그 아는 것에 더 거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본인이 넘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가 보입니까? 옆 사람의 연약한 게 보이는 거예요. 저희들 말씀을 이렇게 전하지만 우리 선교사님들이랑 통화를 하거나 정말 아무 빛도 없고 영광도 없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너무 기쁨과 은혜와 그 충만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사람들이 이 자리에도 있고요, 이 땅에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결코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손을 놓지 않으실 거고, 그래서 이 땅 가운데에서도 결코 우리를 외면하시지 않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먼저 첫 번째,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소 모는 막대기입니다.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물론 소를 몰 때는 필요하지만 영적 전쟁으로 나갔을 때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 저 사단, 저 악한 영의 무리에게는 우리 아무 능력도 없고 이길 힘도 조금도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철옹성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보호자 되어주셔서 우리가 오늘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를 누린다는 사실에 먼저 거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이제는 나가야 됩니다. 초라하지만 하나님 신뢰하시고 그 자리로 나가셔야 됩니다. 늘 묻습니다. 너 정말 계속 할 거야? 너 할 수 있니? 하지만 흔들려도 한 걸음 떼어질 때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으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귀한 은혜와 사랑을 우리 옆 사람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누리고 또한 그런 은혜의 소식들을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연희교회, 그리고 우리 모든 주님의 동역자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